핑크의 맑은 색감이 정말 오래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 정도 컬러가 딱 저한테 화사하면서 생기 있게 발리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예쁜데 왜 다 몰라? 이거는 발색을 봤는데 안 산다? 그럼 여쿨라가 아닌 거예요. 어머, 미쳤어요. 그냥 눈 깜빡일 때마다 그냥 깜빡깜빡 반짝반짝 난리 나는 그 요 정도 커버력. 이 정도 가려지는 것만 해도 커버력 진짜 높은 거 아시죠? 지금 픽싱력이 너무 좋아요. 지속력이랑 컬링력 완전 다 좋은 거 아시죠? 안녕하세요, 디붕입니다. 지난번 제 파우치 털기 1탄 베이스 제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2탄 아이 메이크업 제품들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뭐 섀도우부터 해가지고
글리터 그리고 뭐 아이브로우, 아이라이너 등등등
이렇게 많은 제품들 가지고 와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아, 저 여쿨라인 거 알고 들어오셨죠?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붕! 자, 이제 이렇게 섀도우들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이렇게 싱글 섀도우랑 섀도우 팔레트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싱글 섀도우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섀도우 팔레트 보여드릴게요. 싱글 섀도우는 이렇게 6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어머, 너무 깜찍하네요. <laughs> 지금 이렇게 발색된 거 보시면 이 두 컬러는 베이스로 쓰기 좋은 컬러고 이 컬러는 약간 혈색 주기 좋은 컬러, 그리고 요거는 펄, 그리고 얘는 아이라인 대용으로 쓰기 좋은 컬러예요. 지금 여기부터 보시면 이 두 컬러가 굉장히 비슷하죠. 저의 이 취향 소나무가 드러나는 영역인데 저는 이 베이스 컬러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름쿨톤 라이트라고 해서 너무 흰기가 가득하고 너무 쿨한 컬러를 베이스로 써버리면 눈이 전체적으로 약간 좀 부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완전 피부가 밝으신 분들이 아니고서는 약간 좀 뜨는 느낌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저도 얼굴 피부톤은 몸보단 밝지만 그래도 아주 하얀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 정도 컬러가 딱 저한테 화사하면서 생기 있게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컬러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게 발림성도 되게 비슷해가지고 아주 조금이라도 더 쿨한 거 원하시면 홀리카 홀리카 핑키드, 그리고 아주 살짝이라도 더 웜한 거 원하시면 이 아멜리의 발레리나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 컬러는 빈티지 발렌타인이라는 컬러인데 요거는 유튜버 다예님이 눈 밑에 약간 도화살 메이크업 같은 거를 자주 하시는데 어머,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뭘 썼는지 말씀해주신 영상에 요거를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세상에 바로 따라 샀지 뭐. 근데 진짜 얘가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뭔가 얘가 애교살을 더해주면 울먹울먹 약간 요런 느낌 살짝 더해주고, 그리고 또 삼각존에는 약간 요런 붉은 톤이 들어가줘야 우리 눈끝이 좀 붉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확장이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음영 넣어줄 때도 너무 칙칙한 색 말고 요런 색으로 또 음영 넣어줘야 전체적으로 pinky-pinky한 느낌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전 요거를 정말 정말 잘 써주고 있어요. 그리고 글리터 두 컬러 보여드릴 건데 얘는 웜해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우리 피부톤이 뭐 흰색이나 푸른색은 아니잖아요. 누구나 노란기를 안 가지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컬러가 지금 오히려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자연스러운데도 펄이 조금 영롱했으면 좋겠다 할 땐 요걸 주로 쓰고요. 그리고 완전 난 여쿨라 그 잡채 메이크업을 한다 할 때는 요걸 주로 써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컬러, 요거는 제가 올영 추천템에서도 소개를 드렸죠. 요즘 팔레트들이 이렇게 다크한 컬러가 정말 정말 잘 없어요. 좀 약간 미지근한 브라운이 항상 들어있는데 아, 그게 진짜 항상 애매하잖아요.
아니, 아이라인을 풀어주는 컬러나 아이라인 대용으로 해줄 컬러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왜 자꾸 미지근한 브라운 컬러를 집어넣느냐고요.
하지만 저는 그 이유를 알았죠. 그게 이런 식으로 훅 어두운 컬러가 하나 들어가 버리면 팔레트 전체적인 색감의 분위기가 바뀌어서 그렇다고 해요. 지금도 여기서 얘만 가리면 되게 막 핑크핑크 여리여리 느낌인데 얘가 들어간 순간 솔직히 조금 전체적으로 진해진 느낌은 있잖아요. 근데 그 여쿨라의 맑고 밝은 그 느낌을 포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마지막 컬러를 포기하고 만드는 팔레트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컬러를 더욱더 갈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써봤는데 이 컬러가 색감이 가장 이렇게 약간 우리가 주로 쓰는 이 여쿨라 컬러들과 어울리면서 아이라인 대용으로 써주기에도 확실하게 진하면서 아무래도 진한 컬러다 보니까 이렇게 밀착력이 좀 있어가지고 그렇게 심하게 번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이라인 안 그려지고 얘만으로 점막 채워주고 눈꼬리 그려줄 때도 많아요. 아, 예뻐 예뻐. 저 진짜 팔레트 하나 만들어보고 싶어요. 제 맘대로 성성성성성 담아가지고 아이고 예쁘다 이런 거. 빨리 싱글 섀도우의 유행이 돌아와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컬러들 가지고 이렇게 팔레트 만드는 세상이 다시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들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제가 잘 쓰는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저의 1등! 전 요즘은 이 팔레트를 가장 많이 써주고 있어요. 일단 이 구성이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발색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베이스로 쓰기 좋은 컬러, 그리고 핑크 색감 더해주기 좋은 컬러, 그리고 쉐딩으로까지 쓸 수 있는 음영 컬러, 그리고 아이라인 풀어주기 좋은 컬러, 그리고 펄 두 가지까지 이렇게 저는 구성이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베이스 컬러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쿨한 컬러가 아니어서 눈 위에서 뜨는 느낌이 없었고요. 이 핑크색도 핑크 색감 딱 더해주기 좋으면서 칙칙해지지 않아서 너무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음영 넣기 좋으면서도 얘가 쉐딩 컬러로 또 쓸 수 있어가지고 제가 원래 밖에서 쉐딩도 되게 이렇게 수정을 많이 하는데 이 팔레트 하나 들고 나가면 쉐딩을 따로 챙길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요거 짙은 브라운 컬러, 여기에 대체 이 영롱하고 아름다운 펄을 왜 넣어놨을까요? 왜 넣어두셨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붕피셜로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아까 그 이 팔레트가 보통 한 컬러만 짙은 게 들어가도 이 팔레트 전체의 느낌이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짙은 브라운 컬러를 니즈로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넣으면 분위기가 칙칙해지고 그래서 여기에 펄을 넣어서 이 컬러를 넣으신 게 아닐까 하는 그런 붕피셜이 있거든요. 근데 뭐 솔직히 정말 다행인 거는 얘를 아이라인 대용으로 써줘도 펄이 그렇게 막 눈에 튀지 않아요. <laughs> 제가 이 팔레트를 요즘 제일 잘 쓰는 이유가 지속력이 정말 정말 좋아요. 제가 올영세일 추천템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제가 다른 섀도우들 정말 많이 써봤는데 진짜 열 몇 시간이 지나도 이런 핑크 색감이 유지가 되기 되게 어렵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맑은 컬러는 점점점 날아가고 이런 칙칙한 컬러는 살아남는데 거기다 아이라인 마스카라가 조금씩 번지면서 눈가가 칙칙해지기 쉬워요.
근데 이 섀도우 팔레트를 썼을 때는 이 핑크의 맑은 색감이 정말 오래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색깔도 예뻐. 그리고 이 펄이 영롱함이 그냥 미쳐버렸어요. 이게 진짜 눈을 깜빡깜빡했을 때 어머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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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약간 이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 팔레트를 제일 잘 쓰고 있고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지금 말이 좀 길어졌는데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잘 쓰는 컬러는 요 롬앤의 피오니 누드 가든 컬러예요. 사실 얘는 잘 쓴다고 말하기 조금 애매하긴 한 게 쓰는 컬러는 너무 잘 쓰는데 안 쓰는 컬러는 안 써요. 제가 잘 쓰는 컬러는 일단 요 두 컬러. 지금 위쪽에 펄이 요 컬러, 그리고 아래쪽에 쉬머한 펄이 요 컬러예요. 컬러 진짜 너무 예쁘죠? 근데 이게 요 두 컬러를 섞었을 때 펄이 미쳤거든요. 전 솔직히 이렇게 섞어서를 제일 많이 쓰는데 어머 진짜 어머 너무 예쁘죠? 아니 이게 진짜 펄이 너무 예쁜데 입자가 그렇게 크지 않은 펄들이에요. 특히 얘는 좀 쉬머 펄이고. 그래서 저는 얘는 아까 그 하이라이터 쪽에서도 보여드렸지만 하이라이터 대용으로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얘들이 이 펄 입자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내 눈 쪽에서 아주 그냥 콕콕 박혀가지고 반짝반짝반짝반짝 내 눈을 아주 빛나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팔레트 보시면 거의 뭐 요 두 개만 패였죠.
와우.
나머지 컬러도 예쁘기 때문에 일단 발색해볼게요. 이렇게 전 색상 다 발색해봤는데 여쿨라 컬러라고 해서 완전 막 쿨하고 막 완전 흰기 뽀용뽀용 이런 컬러들만 모여있지는 않죠. 근데 사실 정말 이런 컬러가 여쿨라 분들한테 찰떡이에요. 그러니까 뭐 17호, 13호 이렇게 아주 피부가 밝으신 분들은 여기서 조금 더 흰기 돌고 조금 더 쿨한 그런 컬러들이 어울릴 수 있지만 사실 여름쿨톤 라이트 톤이 밝은 피부톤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만 해도 21호고 저보다 훨씬 더 피부가 까만데도 여름쿨톤 라이트 진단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팔레트의 이제 아쉬운 점, 이 컬러가 아이라인 풀어주기용으로는 솔직히 좀 덜 어두워요. 아까 이 어뮤즈 팔레트의 제일 진한 컬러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이 컬러거든요. 얘 발색을 보면 확실히 얘가 조금 미지근한 느낌이 있죠. 아이라인 진짜 그냥 풀어주는 용도까지는 괜찮은데 아이라인 대용으로 써주기에는 많이 미지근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점이 조금 아쉽고, 사실 요 컬러 요 컬러 뭐 이렇게 다 잘 쓰게 되는데 이런 약간 누런 컬러? 요거는 솔직히 좀 손이 거의 안 가는 것 같아요. 근데도 이 색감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잘 어우러지고 예뻐서 여쿨라 분들이시라면 요 팔레트는 하나쯤은 무조건 소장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로 가지고 온 팔레트는 요 퓨의 여름 팔레트예요. 일단 얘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얘는 6구인데도 불구하고 얘보다 훨씬 작고, 그리고 뭐 이렇게 큰 애들하고 비교해도 사이즈가 정말 훨씬 작죠. 그래서 휴대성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 팔레트가 좋은 점이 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맑은 색깔로 음영도 쌓아줄 수 있고 약간 탁하게 음영 쌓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펄도 쉬머한 펄, 그냥 약간 글리터 같은 거, 그리고 완전 쫀쫀한 글리터광, 이렇게 여러 가지가 한 팔레트에 있어서 구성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물론 이 컬러가 약간 덜 딥한 게 아쉽죠? 아무튼 이렇게 발색을 다 해봤는데 이 팔레트는 전체적으로 좀 투명하게 발색이 돼요. 제가 엄청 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건데 얇게 바르면 이 컬러만 해도 이렇게 굉장히 투명하게 올라오죠. 그래서 얘는 진짜 여쿨라한테 더 잘 맞는 게 여쿨라분들, 솔직히 진한 메이크업은 보통 다 안 어울리고 약간 여리여리한 메이크업이 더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발색이 이렇게 투명하게 올라가는데 또 이거를 쌓거나 진하게 바르면 이렇게 발색이 확실하게도 되기 때문에 이 팔레트가 굉장히 쉽게 바를 수 있는 팔레트더라고요. 그리고 요 쉬머 펄, 요게 너무 예뻐요. 요즘 요렇게 쉬머 펄이 들어간 팔레트가 없는 게 저 진짜 아쉽거든요. 솔직히 애교살에 요런 글리터 발라주는 것도 너무 예쁘지만 요런 쉬머 펄로 한번 밝혀준 다음에 얘를 올려야 훨씬 예쁘고, 그리고 얘만 발라줘도 진짜 애교살이 완전 내 그냥 찐 레알 애교살같이 발리기 때문에 전 요런 쉬머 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거 보시는 브랜드 여러분들 쉬머 펄을 조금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극찬을 하면서도 제가 세 번째로 가지고 온 이유는 그래도 다른 거에 좀 더 손이 가던데요. 그리고 이 팔레트부터는 살짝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제가 가지고 온 팔레트 중에 가장 신상이에요. 이 클리오의 플로럴 티 가든이고, 저는 이런 핑크 빔빔한 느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제가 제일 안 쓸 것 같은 팔레트였는데 어머, 이걸로 메이크업하니까 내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좋아하는 팔레트예요. 발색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윗줄 5컬러고 아랫줄 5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완전 뭐 여름 쿨톤 라이트 그 잡채죠. 근데 이 팔레트는 사실 요거 하나만으로 메이크업을 다 완성하기보다는 여쿨라분들이 집에 두고 쓰기 좋은 그런 팔레트예요. 일단 색감들이 굉장히 굉장히 라이트하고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약간 쿨한 느낌이 드는 그런 팔레트인 것 같아요. 여기 약간 모브기들이 보이죠? 근데 제가 이 팔레트에 느낀 아쉬운 점은 펄들이 다 너무 예쁜데 글리터가 너무 많지 않나, 조금 더 음영을 쌓아주는 컬러가 하나쯤 더 들어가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 아쉬웠고, 그리고 이 컬러 또한 아이라인 대용으로 그려주는 그런 짙은 컬러는 아니어서 아쉬웠어요. 그리고 이 쉬머 펄이 예쁘긴 한데 뭔가 그냥 좀 허연 느낌이 강하달까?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아쉬웠고, 전체적으로는 뭔가 진짜 그 뽀용뽀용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거는 피부 약간 밝으신 분들부터 한 21호, 22호 분들까지도 너무너무 잘 쓸 것 같은 컬러감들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가지고 온 팔레트는 이 에스쁘아의 모브미 컬러예요. 솔직히 이 팔레트는 제가 자주 쓰진 않았지만 구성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팔레트 딱 하나만 가지고 나간다면 요거를 가지고 나간 적은 많은 팔레트예요. 자, 요렇게 이 모브미 팔레트 한번 전색상 발색을 해봤는데 어머, 이쯤 되니까 제 취향이 어떤지 좀 보이시죠? 이 구성이 진짜 너무 <laughs> 괜찮지 않나요? 제가 처음 보여드렸던 그 싱글 섀도우 모음하고 약간 구성이 비슷하죠?
지금 베이스로 깔기 좋은 컬러, 음영 넣기 좋은 컬러, 그리고 생기 더해주기 좋은 컬러, 그리고 쉐딩으로 쓰기 좋은 컬러, 아이라인 대용 쓰기 좋은 컬러, 그리고 약간 자글자글한 펄과 완전 글리터까지.
어머, 제가 너무 <laughs> 좋아하는 구성이에요. 근데 왜 이걸 외출용으로만 들고 나가고 제가 집에서 주로 쓰진 않았냐? 컬러감이 저한테는 약간 탁한 느낌이 있어요. 이 컬러만 해도 완전 맑은 느낌보다는 살짝 탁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플로럴 티 가든하고 이 베이스 컬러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지금 모브미, 이게 지금 플로럴 티 가든이잖아요. 얘가 확실히 흰기가 더 많이 돌죠. 그래가지고 좀 맑은 느낌이 덜해서 집에서는 요런 <laughs> 맑은 색감을 좀 더 먼저 쓰고 나가고, 밖에 나갔을 때는 여러 컬러가 다 수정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팔레트를 들고 나갔던 거죠. 그래서 사실 이 팔레트는 여름 쿨톤 라이트 톤 찰떡이라기보다는 좀 여름 뮤트분들이 아주 좀 찰떡으로 잘 맞으실 만한 컬러감이긴 해요. 그리고 겨울 쿨톤 분들까지도 좀 잘 소화해낼 수 있을 만한?
그래서 쿨톤 분들이시라면 밖에 나갈 때 그냥 팔레트 하나만 딱 챙겨 나가고 싶다 하시면 요 구성이 저는 일단 제 취향에 굉장히 잘 맞는 구성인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팔레트는 요 클리오의 미니 팔레트고 로지 헤이즈 컬러예요. 자, 이렇게 이제 요 팔레트도 한번 발색을 해봤는데 이건 전체적으로 쿨한 느낌은 정말 없죠. 약간 로지 로지한 느낌, 살짝 웜한 느낌이 강한데 얘는 그래서 완전 여쿨라 추천템이라기보다는 약간 웜한 메이크업이나 조금 분위기 있는 약간 그윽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데 웜 톤 컬러 솔직히 너무 안 어울린다. 웜 톤 컬러만 올리면 그냥 아주 얼굴이 황토색이 된다 하시는 분들이 약간 웜한 메이크업 도전할 때 쓰기 좋은 팔레트예요. 사실 저도 가을에 약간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이 팔레트를 다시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크기도 작아가지고 이거 들고 다니기도 좋고 펄도 약간 발색이 되게 잘 되고 좀 영롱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얘네가 막상 눈에 올려보면 그렇게 막 칙칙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약간 조금 막 그 뽀용뽀용 라이트한 느낌이 좀 덜할 뿐. 그래서 나는 쿨 톤이긴 한데 약간 그윽하고 약간 조금 웜한 느낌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팔레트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길다라미 제품도 보여드릴 건데 어머, 벌써부터 너무 막막하네요. 첫 번째로는 하트퍼센트 젤 펜슬인데 저는 얘를 약간 컨실러 펜슬 느낌으로 써주고 있어요. 약간 요렇게 되게 크리미하게 발리는데 진짜 딱 컨실러 하기 좋은 컬러예요. 전 얘를 언제 쓰냐? 제가 눈썹 문신 그냥 개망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가릴 때 이걸로 써주는데 너무 편하고 너무 잘 발리고 커버도 너무 잘 되는 거야. 커버력이 아주 막 미친 듯이 높진 않지만 지금 여기 점 가려보면 요 정도 커버력. 이 정도 가려지는 것만 해도 커버력 진짜 높은 거 아시죠? 지금 점이 거의 뭐 허여멀건하게 보일 정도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가 좋은 이유가 이렇게 바르고 나서 직후에는 잘 퍼뜨려져요. 그래서 입가에 약간 오버립 했을 때 삐져나온 부분이나 그리고 입가 피부톤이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칙칙하잖아요. 그런데 밝혀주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났을 때 이거 지금 바른 지 좀 됐죠? 이러면 또 픽싱이 잘 돼 있어요. 보세요. 그쵸? 근데 아쉬운 점은 컬러감이 얘가 라이트 베이지인데 제 피부톤에도 이 정도면 라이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밝은 컬러가 나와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애들이 약간 쉐딩 스틱 느낌 요렇게 세 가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 제가 원래는 이 하트퍼센트의 오트 베이지 요 컬러를 가장 잘 썼었어요. 이 컬러 보여드리면 요거는 약간 요런 컬러. 진짜 딱 쉐딩하기 너무 좋은 컬러죠. 근데 제가 최근에 요 에뛰드 쉐딩 스틱 요거를 써봤는데 어머 이것도 되게 괜찮더라고. 근데 얘는 판매용이 아니고 증정용인데 쉐딩 그 두 가지 컬러랑 같이 해가지고 10,000원 중반대밖에 안 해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보시면 명도나 이런 건 굉장히 비슷한데 그 오트 베이지 컬러는 살짝 붉은기가 더 돌고 에뛰드 쉐딩 스틱은 약간 더 노란기가 돌거든요. 이거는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쉐딩할 때는 이 컬러를 주로 써주고 오버립 할 때 약간 립 쪽 쉐딩할 때는 이 컬러를 좀 더 많이 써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컬러, 이거는 클라우디 모브 컬러인데 얘는 제가 입꼬리 그릴 때 되게 많이 써주거든요. 약간 붉은기가 도는 팥죽 컬러인데 입꼬리에는 너무 쉐딩 컬러보다는 살짝 붉은기가 섞이면 더 자연스럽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꼬리 그릴 때는 이 컬러를 많이 이용을 해줘요. 이거 픽싱력은 어느 정도냐면 세게 문질렀을 때 얘가 제일 바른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문질렀을 때 제일 많이 번졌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더 픽싱이 잘 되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반짝반짝 제품들 보여드릴 건데 제가 정말 잘 쓰는 애들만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얘네 미쳤어요 그냥. 일단 먼저 이거. 이것도 너무 예쁜데 왜 다 몰라? 이거는 한쪽은 이렇게 얇고 한쪽은 이렇게 살짝 두꺼운 글리터가 있는 스틱이에요. 얇은 부분부터 발색해보면 이런 느낌. 이게 약간 애교살에 쉬머 펄로 쓰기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거든요. 쉬머한 펄도 너무 허여면 좀 튀는 거 알죠? 이렇게 약간 컬러감이 있으면서 쉬머한 펄이 자글자글 이렇게 있어주면 어머, 애교살에 쓰기 너무 예뻐. 그리고 저는 솔직히 요 뒤에 요 두꺼운 컬러를 정말 더 애정하는데 예뻐! 이게 영상 속에서도 보이는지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이걸로 아이 메이크업 해주잖아요? 그럼 그날따라 메이크업 잘 어울린다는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리더라고요. 저랑 잘 어울리나 봐요. 그래서 애교살에 펄 더해줄 때 저는 요 스틱을 굉장히 잘 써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올리브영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다음으로 요거 하트퍼센트 젤 펜슬인데 이거 아까 컨실러 펜슬로 보여드렸던 그거랑 같은 제품인데 이거는 글림 핑크 컬러예요. 어머, 얘 미쳐버렸잖아 진짜. 이거는 발색을 봤는데 안 산다? 그럼 여쿨라가 아닌 거예요. 어머, 미쳤다. 너무 예쁘죠? 와, 얘도 진짜 애교살에 더해주면 그냥 미쳐버렸는데 얘 홍보 좀 해주세요, 하트퍼센트 담당자분들! 얘는 얘네들보다 살짝 더 밝잖아요. 그래서 진짜 여쿨라분들이 너무 예쁘게 올라갈 그런 컬러라고요. 이건 진짜 꼭 한번 써보세요, 진짜. 제가 하나하나에 지금 시간을 할애하기에 너무 바빠요, 저희는. 이제 이거 보여드릴 건데 얘도 아시는 분들이 잘 없는데 너무 예뻐. 토니모리 애교빔 라이터고 로즈 골드 컬러예요. 뭔가 글리터 컬러는 살짝, 펄은 살짝 올려주고 싶은데 얇게만 올려주고 싶다. 근데 다른 펄 스틱들은 좀 너무 두껍다 할 때 이걸로 그냥 이렇게 샥, 샥, 샥 이렇게 얇게 그어줘도 예쁜 펄이 너무 잘 보이죠? 그래서 얘는 간편하기도 한데 진짜 그 영롱함이 눈에 올렸을 때 잘 보여서 좋더라고요. 근데 막 너무 막 번쩍번쩍 이런 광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은은한 메이크업 할 때 살짝 펄 더해주고 싶다 그럴 때 쓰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 그리고 얘는 또 붓펜이다 보니까 이렇게 픽싱도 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진짜 너무 좋은데 얘도 좀 유명해져야 되나? 유명해지지 말아야 되나? 아무튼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 아셨으면 좋겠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거 릴바레 건데 저는 이제 증정품으로 받았는데 이게 본품도 팔더라고요. 얘도 미쳤어요. 얘도 애교살에 쓰기 좋은 컬러인데 미쳤다. 그쵸? 이렇게 진짜 얘는 자연스럽게 애교살 탁 차오른 듯이 탁 발라주기 너무 예쁜 컬러더라고요. 아, 진짜 얘도 너무 예뻐가지고 내돈내산으로 구매 의지가 아주 불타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찐 글리터들. 저는 글리터는 거의 요 두 개만 쓰는 것 같아요. 일단 키튼 카르마. 이거는 너무 유명한 제품이고, 아, 저는 이거 없이 이제 메이크업 못해요. 저는 거의 항상 메이크업을 할 때 얘를 좀 더해주거든요. 근데 눈에 쓰신 글리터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일단 무조건 거의 아마 이 글리터일 거예요. 얘는 컬러감이 되게 어두운 것 같은데 일단 눈에 올리면 요 다크한 컬러는 거의 안 올라가고 요 반짝이만 남거든요. 얘가 진짜 펄이, 이 실버 펄이 미쳤어요. 그냥 눈 깜빡일 때마다 그냥 깜빡깜빡 반짝반짝 난리 나는 펄이 바로 요 스틸라 키튼 카르마거든요. 전 진짜 여쿨라 추천템이라기보다는 그냥 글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조건 쓰셔야 되는 그런 제품이어서 얘도 한번 들고 와봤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 엔디얼 제품인데 사실 이 브랜드를 아는 분들은 별로 없는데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 요 제품 쓰는 사람 굉장히 많더라고요. 역시 예쁜 거는 다 한다. 얘는 요런 느낌. 아이 또 이상하게 빨렸다. 아이고. 얘는 근데 보통 이렇게 바르기보다는 그냥 눈에다가 이렇게 콕콕콕콕 콕콕콕콕 콕콕콕 이렇게 올려줄 때가 많잖아요. 이렇게 보면 어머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는 그 눈에 메이크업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그 눈 아래쪽에 약간 점막 쪽에 콕콕콕 찍어주잖아요. 그러면 아주 그냥 눈물이 구렁구렁 맺힌 듯한 그런 그냥 아련 그 자체의 그냥 아이 메이크업 완성이 되더라고요. 진짜 이것도 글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써보셔야 돼요. 이렇게 제가 애정하는 글리터 스틱까지 한번 다 보여드려봤어요. 너무 예쁘다, 그쵸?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눈썹 그릴 때 쓰는 애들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이 친구는 제가 최근에 써보게 된 제품인데 제일 잘 쓰고 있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약간 grayish하면서 완전 회색은 아니고 살짝 브라운기가 섞인 진짜 그 taupe한 <laughs> 그레이 느낌? 얘는 이렇게 약간 넓게 펴트리기도 좋고 되게 얇게 바르기도 좋은데 제가 사실 심을 한번 부서뜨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몽퉁해진 거지 원래는 되게 얇게도 잘 그려지고 퍼트리기도 잘 그려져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정착할 뻔했던 게 요거거든요. 네이처리퍼블릭의 문그레이. 제가 완전 grayish한 아이브로우를 찾고 싶은데 요게 진짜 그레이 그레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돌려도 안 나와요. 한 두 번 썼는데 못 쓰고 있어요. 이게 뭐 어떻게 고쳐야 돼요? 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나왔다!
와, 나왔다! 와, 대박! 와, 나 진짜! 와, 이거 어떻게 고친 거야?
와, 이거 하늘이 유튜버 하라고 덥네. 와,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이렇게 얇게 그리면 이렇게 아주 아주 얇게 그려지고 두껍게 한번 면을 채워보면 어머, 왜 이러니? 나 추천하는 거 무색해지게 이러지 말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약간 요런 컬러. 진짜 회색 낭낭한 컬러죠. 제가 아까 그 클리오 제품하고 색감을 비교해보자면 여기 이 컬러. 솔직히 이 컬러는 grayish하긴 한데 그래도 브라운기가 좀 돌긴 하잖아요. 근데 가끔 메이크업을 했을 때 이 브라운조차 약간 튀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쿨한 그레이 컬러의 아이브로우를 찾고 싶었는데 이런 컬러가 진짜 잘 없는 거예요. 근데 마침 내가 이렇게 그레이한 컬러를 찾았지 뭐야? 근데 고장나서 못 썼지 뭐야? 근데 방금 고장이 아니고 내가 고쳐버렸지 뭐야? 붕가이버. 아무튼 그래서 다시 제가 잘 쓰겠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게 이게 또 이 브로우 있잖아요. 더 브로우. 얘도 진짜 완전 grayish하거든요. 쿨 그레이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잘 쓰는데 얘는 솔직히 좀 많이 선명한 편이에요. 여기 해볼게요.
이렇게 진짜 대땅 선명하죠? 그래가지고 얘는 약간 저 눈썹 꼬리 그려줄 때 주로 쓰거든요. 얘는 좀 남성분들 그리고 눈썹이 진하신 분들, 뭔 브로우를 해도 뭐 그려지는지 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아이브로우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아이브로우가 아주 지속력이 짱짱한 거를 아직 써보지 못했어요. 파우더 처리를 하더라도. 그래서 좀 컬러감이나 발색력이나 발림성을 주로 보는데 이 세 개가 저랑 그 점이 제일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요즘 잘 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로우 픽서로 잘 쓰는 제품들이 요 두 개인데 사실 얘는 마스카라 픽서예요. 근데 얘가 약간 그 반투명한 마스카라 픽서거든요. 요런 느낌. 진짜 좀 투명하게 올라가죠. 그래서 저는 눈썹이 되게 털이 얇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얘로 눈썹을 그냥 이렇게 <laughs> 픽서로 써줘요. 그러면 눈썹 털이 얇은 게 이 색이 입혀지면서 좀 뭔가 눈썹 한 올 한 올이 되게 잘 보이고, 그리고 일반 브로우 픽서는 픽싱력이 너무 부족해. 브로우 픽서 정말 많이 써봤는데 아무리 아무리 고정이 잘 되기로 유명한 픽서도 그 고정력이 진짜 뭐 5분만 가도 좀 이렇게 죽 죽더라고. 근데 확실히 마스카라 픽서라 그런지 픽싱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눈썹이 연하신 분들은 이거를 브로우 픽서로 쓰셔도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잘 쓰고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요거. 아무래도 브로우를 그리면 특히 뭐 요런 약간 브라운기가 섞인 컬러로 브로우를 그리게 되면 좀 그 눈썹 털과 이렇게 좀 색이 안 맞게 되잖아요. 그럴 때 제가 이 컬러를 잘 써주고 있어요. 진짜 약간 그 grayish한 느낌이 있는, 근데 브라운 느낌도 있는 컬러죠. 그래서 요런 걸로 이제 눈썹 그려주고 검정 색깔 눈썹 털에다가 얘를 이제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눈썹이 이렇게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브로우 카라도 되게 여러 개를 써봤는데 저랑은 제일 잘 맞는 컬러가 이 컬러였고 아마 여름쿨톤 라이트 분들이시라면 이 컬러가 다들 잘 맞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가져와 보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잘 쓰는 아이라이너인데 저는 아이라이너는 얘를 써본 이후로 얘만 써요. 일단 발색 보여드릴게요. 아, 이 또 못 그리네 나. 아무튼 이런 컬러예요. 살짝 진짜 좀 반투명한 블랙 느낌? 근데 약간의 애쉬 브라운 컬러가 조금 섞인 그런 색감인데 진짜 여쿨라분들한테 너무 잘 어울릴 컬러. 아무래도 여쿨라분들은 좀 완전 블랙 컬러나 너무 선명한 아이라인은 좀 안 어울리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짙은 브라운 컬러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그려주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날아가기도 하고 사진 찍었을 때 뭔가 아이라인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로 이렇게 눈꼬리 딱 그려주면 어머, 너무 딱 뭔가 선명한데 아우 예뻐. 그리고 얘가 지금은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섞인 것처럼 보이지만 번지는 것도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여쿨라 분들이시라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아마 아이라인 이걸로 무조건 정착하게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들 보여드릴 건데 저는 마스카라는 요 세 개만 써요. 제가 하나씩 언제 쓰는지 왜 좋아하는지 보여드리면 일단 요거 컬픽스 마스카라. 이거는 진짜 코덕분들이시라면 안 써본 사람 아마 절대 없을 것 같은 그런 유명하고 좋은 마스카라예요. 제가 요즘 잘 쓰는 컬러는 요거 최근에 나온 그레이 브라운 컬러예요. 얘는 마스카라 액이 다른 마스카라에 비해 살짝 묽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가닥 속눈썹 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컬픽스 마스카라, 이거 지속력이랑 컬링력 완전 다 좋은 거 아시죠? 속눈썹이 굉장히 길어지는데 이 컬링 유지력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쓰게 된 게 요 제이 컬링 마스카라거든요. 저는 롱앤컬 제품을 주로 쓰는데 어머, 얘를 처음 썼는데 컬링 지속력이 미쳐버린 거야. 그리고 얘는 되게 얇고 자연스럽게 발려요. 근데 롱 래쉬가 미쳤어. 속눈썹이 개 길어져요. 그래서 단독으로 마스카라 슥슥 써줄 때는 요즘 요거 PJ 컬링 마스카라를 많이 써주고 있고, 가닥 속눈썹 할 때는 얘를 많이 써주고 있어요. 컬러감도 블랙을 원할 땐 얘, 그레이 브라운을 원할 때는 그냥 얘를 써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아까 보여드렸죠? 얘는 뭐 원래 마스카라 픽서예요. 그 픽싱력을 확실히 조금 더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투명한 픽서가 아니어가지고 허옇게 될 일도 없고, 그래서 요거는 진짜 저렴한데 진짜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또 잘 쓰고 이렇게 들고 와보기도 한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저희 우당탕탕 첫 파우치 털기를 한번 해봤는데 이 왜 립 제품 안 보여주시냐, 나 립 보려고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제가 립 제품은 추천할 게 좀 많기도 하고 이게 립만 따로 추천하는 영상을 만드는 게 더 낫겠다 싶더라고요. 사실 제가 지금 좀 지쳤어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보시는 여러분들도 좀 지치지 않으세요? 이 영상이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립은 제가 이제 여쿨라 파우치 털기 2탄으로 조만간까지는 아니고 조만간보단 조금 더 훗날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댓글로 저 쪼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지고 하루라도 더 빨리 가지고 와보도록 해볼 테니까 원하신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한번 달아주세요. 그럼 저 디붕의 이 첫 파우치 털기 진짜 이렇게 한번 끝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잘 봐주셨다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10시에 올라오는 디붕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디붕이었습니다. 안녕! 이까지나 보신 거면 제 매력에 푹 빠지신 것 같은데 구독 한번 해주실래요? 부탁드릴게요. 아, 끝났다.